내란 전담 재판부는 당연히 설치해야 하는 국민의 명령이다. 일단은 내란 재판이 계속 늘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구속 시한이 끝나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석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강성 지지층들이 막 난리가 난 겁니다. 또 하나 함정이 있어요. 일 심 끝나고 하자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지 말자는 얘기야, 결국은.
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자기 지지층들을 뭐냐면 조삼모사 원숭이 취급하는 거거든. 생각해보세요. 일 심에서 이게 무죄가 나올까요? 절대 무죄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지금.
자, 이번에는 민주당의 거침없는 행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내란전담재판부입니다. 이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계속해서 뭐 도요토미 히데요시 또 지귀연 판사 문제가 많다. 자, 내란 재판이 제대로 내려져야 된다. 선고가 내려져야 된다는데 김병기 원내대표까지 나서서 내란전담재판부 설치는 국민의 명령이다. 사면권도 제한해야 된다.
음.
이렇게 주장하고 나서네요.
원래 이거는 뭐 김용민을 비롯한 그 저 법사위의 그 강성들 있잖아요.
예.
또라이 의원들이 주장하던 거고 당에서도 부담스러워가지고 안 받았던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걔네 그 다음에 그 얘기가 문제가 되면 아 그거는 우리 민주당의 공식 입장이 아니야.
음.
저 쟤들 입장이야. 개인 입장이야. 이렇게 치고 구월까지 얘기하다가 그 이후로는 쑥 들어갔던 거란 말이죠. 괜히 이 얘기 해봤자 지금 분위기 좋은데 괜히 이 얘기 해봤자 지지율 깎아먹는다. 그래서 접었던 얘기예요.
아. 아하.
근데 이걸 갖다 갑자기 김병기 원내대표란 말이죠. 김병기 원내대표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얘기하느냐면 대통령의 의중을 그대로 반영해서 의회에서, 의회 내에서 대통령의 의중을 그대로 갖고 오는 사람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한 겁니까?
음.
갑자기 이걸 갖다가 다시 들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는 당연히 설치해야 하는 국민의 명령이다. 국민의 명령이다라고 얘기하고 대통령께서 순방을 마치고 귀국하면 차질 없이 처리하겠다라고 하면서 이게 어, 이걸 갖다가 지도부 차원의 공식 입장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음. 어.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이게 공식 입장이야. 더 이상 몇몇 또라이들의 얘기가 아니야. 이거는 우리 당의 공식 입장이야. 빵 때려버린 거고, 그다음에 대통령 순방 이후에 얘기를 하겠다라는 것은 대통령 이름까지 거론한단 말이죠.
음. 어.
이거는 뭐 대통령실 입장도 같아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한마디 덧붙인 게 뭐냐면 거기다가 이제 내란 수괴 절대 사면 안 된다라는 법조항까지 집어넣겠다라는 겁니다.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만들겠다라고 더 강력한, 더 강력한 드라이브를 좀 걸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물, 물을 수밖에 없죠.
예.
갑자기 왜 저래?
그러니까요. 궁금합니다.
어.
궁금합니다.
그동안에는 중도층 여론 신경 쓰느라고 막 밑에서 올라오게 되면 아, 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좀 있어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뭐가 그냥 표현을 해가지고 발동이 딱 걸려가지고 그냥 공식 입장입니다.
예. 발, 발동이 걸렸어요.
그 다음에 사면도 안 돼.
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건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내란 재판이 계속 늘어지고 있잖아요.
아.
늘어지니까 아마도 그 직위원 판사도 지금 서-, 선고를 갖다 내년 일월이나 이월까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보다 더 늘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구속 시한이 끝나요. 구속 기한이. 그러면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뭡니까? 석방이 되는 거죠.
예.
물론 나중에 유죄 받으면 다시 구속될 거예요.
음.
근데 그 짧은 기간도 얘네들은 못 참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강성 지지층들이 막 난리가 난 겁니다. 그 석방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 그다음에 분노를 마구마구 표출하고 있거든.
음.
그러니까 저 직위원, 직위원, 직위원 저놈은 아니야 라고 하는 가운데 뭐합니까? 저 재판부는 안 되고 우리가 재판부를 따로 만들자.
음.
그래서 특별재판부인데 괜히 특별재판부라고 이름을 붙였다가는 위헌 여부, 위헌 소지가 있으니까 제 이름만 바꾼 거예요.
그러네.
전담재판부라고. 게다가 지금 딱 보니까 아 이게 얘기해도 지지율이 안 떨어질 것 같아. 왜냐? 대장동 항소 포기했단 말이죠.
예.
어, 근데 당 지지율이 안 떨어졌어. 오히려 올랐어, 이 퍼센트가.
아.
왜냐? 국민의힘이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국힘, 국힘의 반대 정도는 무시해도 좋고 국힘이 워낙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 정도로 세게 나가도 그, 그 중도층 여론이 떨어지지 않더라는 걸 확실한 겁니다.
음. 아.
확, 확인한 겁니다. 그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는 거죠.
음.
거기다 뭐가 있는 거냐면 여기도 바로 뭐가 있는 경쟁이 있는 거예요. 강성 지지층을 놓고 지금 경쟁을 하는 겁니다. 친명과 친청이.
아.
주로 이 드라이브를 해왔던 건 친청 계열이고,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친명은 대통령은 그래도 국가를 통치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한 편을 갖다 확실히 들, 들면 안 되잖아요.
음. 예.
그래도 다소 중립적인 입장에서 어, 무리하지 않게끔 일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입장을 반영했단 말이죠.
음.
그다음에 그 입장을 갖다 대표했던 게 김병기였어요, 원래.
그러니깐요.
그런데 아, 지금 싸움이 붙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강성 지지층을 갖다 누가 획득하느냐 싸움인데 실제로 그런 얘기가 막 나오거든요. 게시판에 들어가게 되면 아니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정부는, 대통령실은 뭐 하는 거냐 불만이 막 나와요.
어. 어.
이러면 안 되겠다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걸 받아버리는 겁니다.
아, 병기마저.
그래서 예, 그러니까 대통령, 그러니까 김병기로 대표되는 그 대통령실하고 그다음에 그, 그 정청래의 민주당.
예.
그래서 그 전초전이 뭐였습니까? 그, 그 서영교. <laughs> 서영교 문자 있잖아요.
아. 쿠팡.
어, 그 김병기가 이렇게 보여주잖아, <laughs> 기자들한테.
네네.
그러니까 쿠팡 사건. 그러니까 나중에 그냥 서영교가 완전히 그냥 막 뭐랄까 막 발악을 하잖아요. 거의 뭐 발작을 했지 않습니까?
불그락푸르락. 예.
그게 이제 바로 그런 맥락에서 나오는 거고.
아하.
그래서 실제로 강성들이 이재명, 김병기에게 특히 이제 이재명을 욕 못하니까 김병기를 막 욕했거든. 쟤 뭐냐, 쟤 뭐냐 불만 표현했고, 아니 내란 세력 왜 척결해야 되는데 쟤들 뭐 하고 있는 거냐 막 얘기를 했거든.
음. 아.
그러니까 강성 지지층을 끌어안기 경쟁에 이제 들어간 거죠.
예.
들어가면서 딱 보니까 이렇게 들어간다 하더라도 지지율 많이 안 떨어질 것 같아 라고 한 거죠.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함정이 있어요. 또 하나 함정은
뭡니까?
잘 말을 들어보세요. 잘 말을 들어보세요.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말을 들어보세요.
예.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일 심 끝나고 하자는 얘기야.
아. 일 심 끝나고.
일 심 끝나고 하자는 얘기.
네.
아, 그러니까 하지 말자는 얘기야, 결국은.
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자기 지지층들을 뭐냐면 조삼모사 원숭이 취급하는 거거든.
아.
그래, 전담, 내란 전담 재판부 하자라고 하고 일 심 끝난 다음에 확실할 겁니다 라고 하는데, 생각해보세요.
야.
일 심에서 이게 무죄가 나올까요?
아.
절대 무죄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증거로 보거나, 그다음에 윤석열이 대, 뭡니까? 재판을 받는 태도를 보거나, 그 변호인단의 태도를 보거나, 그치?
음. 네.
그다음에 증인들의 증언을 보거나, 절대 이건 무죄가 나올 수 없거든요. 거기서 유죄가 딱 나와버리잖아? 그러면 이거 설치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없는 거죠. 그냥 끝나는 거야. 실익이 없는 건데 저, 저쪽에서 계속 나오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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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말릴 필요가, 말리는 게 아니라 하겠다라고 치고 나가면서 일 심 뒤에 결국은 아, 하지만 안 하겠다 이 얘기지.
일 심 뒤에. 네. <laughs> 야.
그러니까 정치를 참 머리 좋죠, 이 친구들은 굉장히.
참 이렇게 이 지지층이라도 이렇게 흔들어 놓는 정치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영리하다고 봐야 될까요?
예.
영악하다고 봐야 될까요? 발칙하다고 봐야 될까요? 교수님, 그래서 그런지 전현희 무슨 또 삼 대 특검 위원장이가 맡고 있죠.
예.
이 그 이유인 것 같아요. 단 하루라도 구속이 돼, 아, 석방이 되면 안 된다. 윤 어게인의 반격 기회는 안 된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불구속 상태로 이 재판을 받는 거, 하루라도 감방에서 어, 나오는 것, 절대로 이걸 못 견디네요.
그, 그 지지자들이 이걸 못 견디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아,
자기들이 그 지지자들이 그렇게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사법 시스템이라는 게 있거든.
예.
그렇잖아요. 근데 개인의 인권을 갖다 뭐 개인의 권리를 제약하고 그다음에 인신을 구속하고 이런 것에 대한 절차가 다 있거든. 그러니까 아무리 나쁜 놈이다 하더라도 그 절차를 무시해가면서 우리가 잡아둘 수는 없는 거야.
음. 아.
근데 저쪽에서는 그걸 갖다 못 참는 거지.
음.
라고 하니까 이거 다 어떤 식으로든 풀어야 되니까 이게 내가 볼 때는 정말로 석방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못 참아내는데 지지자들이 그러니까 막 욕을 하는 겁니다. 니들 뭐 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 근데 민주당에서는 사실은 할 수가 없는 거지.
음.
사법 시스템이 그런 건데.
음.
그러니까 이제 법을 이제라도 만들어가지고 특별재판부를 꾸리자 이쪽으로 돌려버린 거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 특별재판부를 꾸린다 하더라도 그거 꾸리는데 얼마나 시간 걸립니까?
음.
법을 만들어야 돼요. 판사를 뽑아야 돼요. 근데 조직을 꾸려야 돼요. 더 늦어져요, 사실은.
아.
이게, 이게 사실 대안이 아니거든. 그런데도 일단은 왜냐하면 자기들이 막 그쪽으로 몰았단 말이죠. 대중의 분노를 쫙 몰고 갔는데 목표를 잃어버린 거야.
음.
어, 그 석방된다 그러면 얘네들이 허탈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돌려버린 거거든. 내란 재판부로 돌려버렸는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게 대안이 될 수가 없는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건 뭐 어차피 가도 뭐가 되는 겁니까? 위헌이 되는 거예요. 위헌이 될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그냥 그들은 항상 그 대중들을 갖다가 그 정치적 흥분 상태로 몰아넣어야 되거든요.
음.
그다음에 자극을 주면 옛날 요만큼 자극에 만족했는데 자극은 뭐예요? 계속 더 강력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내성이 생기니까.
강력해져야 되는 거. 게다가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왔기 때문에 뭔가 계속 미션, 쉽게 말하면 우리를 말하면 떡밥을 던져줘야 돼요.
아.
떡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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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밥 이래서 나온 게 바로 이거거든요. 내란.
예.
내란 재판부라는 게 이제 떡밥이 나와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가지고는 그런데 이걸 가, 가, 가봤자 실익이 없어요.
음.
왜냐하면 지금부터 법 만들죠. 시간이 더 걸려.
아하.
어, 그 다음에 일 심 진행 중에, 진행 중에 이걸 또 재판을 얻게 되면 재판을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
음.
그 유죄 판결까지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실익은 없는데도 왜 이렇게 하느냐. 쟤네들한테 뭔가 이건 아니, 얘가 석방된다? 이건 참을 수가 없어. 참을 수 없다는 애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음.
달래기 위해서는 더 센 재판부 뭐 이런 식으로 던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수습이 안 되는 겁니다. 수습이 안 되는 거고.
예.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그 대중들을 이용해서 자기 정치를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죠. 정청래 밑에 또 법사위 애들 뭐 선동을 막 하는 애들이 있는데.
선동이네요. 네. 네.
그런데 딱 보니까 그럼 방법이 뭐냐? 간단한 겁니다. 딱 일 심 끝나고 딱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나온 핑계가 뭐냐면은 일 심이 끝, 끝나고 하면 위헌 시비도 벗어날 수 있다.
어.
난 논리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위헌 재판부, 그러니까 사법부와 별도로 재판, 재판부를 따로 꾸리는 거, 특별재판부를 꾸리는 것 자체가 위헌이거든.
예. 음.
근데 그게 일 심, 이 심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
근데 이제 말은 그렇게 해놓는 겁니다. 애들을 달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바로 뭐야? 일 심 때까지는 가만히 있어라.
하하.
일 심 하는 거 보고 이거 만들자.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 이제 교수님 말씀대로 일 심 보고 하자고 하는 것이 이제 시간도 지연되고 위헌 우려도 있는데 말 그대로 이게 또 만약에 일 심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일 심에서 원하는 판결이 민주당 지지층들이 원하는 판결이 안 나오면 그 유죄라는 게 안 나오면 이게 진짜 일 심 끝나자마자는 내란 전담 재판부에 불이 붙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야, 그게. 유죄가 안 나올 수가 없지. 우리 국민들이 본 게 있는데.
아.
전 국민이 다 지켜봤거든, 그거를.
예.
씨씨티비도 다 있고. 그 말이 안 된다는 거, 절차 위반이라는 게 너무나, 너무나도 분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유, 무죄가 나온다는 건 있을 수 없어요.
음.
그 가능성 내가 볼 때 그냥 제로예요, 제로.
예.
제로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또 유죄가 나와버리잖아요. 그럼 걔네들이 좀 머쓱할 거라고. 어, 머쓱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까지 지귀연 판사를 그렇게 공격했거든. <laughs> 봐주는 거 아니냐.
아. 예.
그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결국은 지금 말은 그렇게 하고 있고 위헌 핑계를 대고 있지만 위헌은 일 심이나 이 심이나 어디, 어느 단계에서 이걸 꾸리든 간에 그 기존에 존재하는 사법부 외에 또 다른 특별재판부를 꾸린다라는 것이 제헌적 상황에서나 가능한, 옛날에 우리 해방 직후에 이런 상태에서나 가능했던 혁명적 입법이기 때문에 이건 그 자체가 내가 볼 땐 위헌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핑계고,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가자, 합의 보자라는 거예요.
음.
오케이, 합의 보자.
예.
그래서 양쪽 다 지지층들을 갖다 만족시키자. 그 다음에 지지층 경쟁에서 우리도 밀리지 않겠다라는 나름대로 묘수를 쓴 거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 민주당 지지층들을 갖다가 그 원숭이 취급한 거야. 제, 그 조삼모사, 어?
음.
그 조사, 조삼모사인가?
조삼모사죠.
어, 조삼모사로 원숭이 취급한 거죠.
네. 아침 다르고 또 저녁 다르고.
어쨌든 이 특별재판부는 일단은 그런 겁니다.
네.
직위원 자기들이 악마화를 시켰잖아.
음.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 직위원이 풀어졌을 때는 어떤 이유가 있었을 거야.
예.
이유가 있었고 거기 내가 동의를 못한다 하더라도 나름대로 그 이유 때문에 풀어준 거거든.
음.
그 다음에 풀어준다 하더라도 재판에 지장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직위원 판사가 <laughs> 결국 뭡니까? 무죄 판결을 내려줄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게 걔네들 사고방식이라는 거야.
아.
걔네들의 이 그 뭐랄까 환상적 사고방식, 허구적 사고방식, 자기들이 그렇게 만들어버렸거든.
예. 음.
<coughs> 유죄가 나와요.
음.
그래서 여기서 괜히 재판부, 특별재판부 만들어봤자 재판만 길어져.
아.
재판만 길어지는 거고, 어차피 특별재판부를 만드나 안 만드나 일단 구속기간이 끝나면 풀어줘야 돼요. 그거는.
음.
그 문제가 변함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예, 성난, 자기들이 막 성나게 만들었잖아. 근데 이 성난 지지자들을 달래, 달래다 보니까, 달래 방법은 없으니까 엉뚱한 거, 허구적 대안을 만들어 놓고 그 대안으로 애들을 갖다 속이는 거죠, 사실은.
왕 캔디를 어, 선물로 주려고 했다.
예. 재추진한다! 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안 한다!
네. 일 심 뒤에 기다리자.
기다리자! 일 심 뒤에! 이거라는 거다. 일 심 끝나고 나면 이게 얘기가 들어갈 겁니다.
예.
내가 볼 때는.
참 이게 우리 국민들이 유권자가 바라는 정치인지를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방금 전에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어, 정권의 인민재판부가 바로 내란전담재판부다.
음.
어, 위헌 심판을 청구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이런 당의 모습, 더군다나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호위무사 역할을 자처했던 김병기 원내대표까지도 이야기를 하니까요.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내란전담재판부가 대통령 지지율을 떨어지게 만드는 이슈가 될 것이다. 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뭐 그 말은 맞아요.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진 이유가 되는 건 맞은, 맞는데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진 않아요.
네.
그 왜 그럴까요? 국힘 상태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하.
국힘 상태 때문에. 아니 이런 거 가지고 내란, 이런 거 가지고 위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 그냥 군대를 동원해 가지고 국회를 쳐들어온 사람들 옹호하고 있느냐.
예.
국민들의 판단은 너무나 명확한 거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것도 문제입니다. 내란 제, 제, 재판 전, 아, 내란 전담 재판부, 이게 특별재판부고 이게 뭐 사실상 인민재판이잖아요.
음.
인민재판이고 이것은 사실 위헌이에요. 맞아요. 그 말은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위헌 심판 청구를 갖다 왜 국힘에서 하냔 말이야.
아.
그거 누가 해야 돼요? 윤석열이 해야지.
아.
그걸 갖다 지들이 왜 대신해줘.
음.
그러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윤석열 면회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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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면회가고 이런 식으로 윤 어게인 세력하고 손잡고 이런 것들이 여기서도 드러나는 겁니다.
음.
이건 내가 나 같은 사람들 이거는 분명 인민재판이고 이건 위헌, 위헌이야 라고 한다면 그, 그 심판은 누가 신청할 거예요? 당사자인 윤, 윤석열 그리고 거기 변호인단이 하는 거겠지.
음.
어. 그건 뭡니까? 본인들은 그렇게 억울할, 억울하면 본인들이 따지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서 그냥 견해만 얘기하면 돼.
음.
그건 아마 위헌이 될 거다. 아마 인용될 거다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공당에서 나서가지고 윤석열 지금 옹호하는 거잖아요.
예. 아.
왜 그 내란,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의 사람을 대변하고 있냔 말이에요. 공당에서.
음.
이 버릇을 지금 못 버리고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위헌 아마 떨어져도 아무리 떠들어봤자 국민들이 그게 그래. 그게 그렇게 민감한 거냐? 그러면은 군대 끌고 쳐들어와가지고 사람들 잡아가려고 하고 말이야.
음.
이건 뭐냐?
하하.
어. 그런, 그런 너희들이 이걸 갖다 탓할 주제가 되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런 문제라는 거죠. 음.
예.